안녕하세요, mimohouse입니다. 맨투맨 반팔티 소개시켜 드릴게요. 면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넥선 부분에는 쫀쫀하게 이렇게 들어가 시보리 처리되어 있습니다. 밑에 부분에는 이런 식으로 어, 리본 테이핑 처리되어 있어서 안쪽으로 셔링 잡을 수 있도록 되어 있는 옷입니다. 셔링을 다 풀어가지고 했을 때 일자 핏으로도 입으셔도 되고, 밑에 셔링을 조금 더 쫀쫀하게 잡아가지고 안으로 넣어서 입은 듯하게 자연스럽게 셔링 조금 더 잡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입으셔도 정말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어, 셔츠라고 보시면 되고요. 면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어, 면 소재 너무나 톡톡하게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어, 너무 흐느적거리지 않으면서도 너무 두껍지 않기 때문에 편안하게 착용이 가능하시면서 밑에 있는 부분이 이게 포인트인데요. 정말 이런 식으로 테이핑 처리돼서 정말 고급스럽게 제작된 옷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퀄리티는 너무나 좋게 나와 있는 티고요. 저희 로스분이기 때문에 퀄리티 하나는 믿고서 구매해 주시면은 전체적인 상품 디자인만 보시고 주문하시, 주문하시면은 어, 후회는 없으실 그런 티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색상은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검정 색상 있고요. 이렇게 화이트 색상 두 가지 나오고 있습니다. 화이트 색상도 이렇게 청바지랑 입어서도 정말 예쁘지만 스커트랑 입었을 때도 정말 편안하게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어, 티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제가 스커트랑 입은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화이트 색상입니다. 청바지랑 입었을 때 느낌입니다. 어, 스커트랑 입었을 때 느낌, 이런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습니다. 셔링을 조금 더 쫀쫀하게 잡아가지고 안쪽으로 넣어가지고 티를 입더라도 정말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옷이고요. 어, 쫀쫀하게 셔링 잡았을 때는 이 밑에 테이핑 부분이 보이게 살짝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살짝 넣어서 입으셔도 둘 다 멋있게 어, 세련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습니다. 이런 느낌, 스커트랑 입었을 때 느낌은 이런 느낌. 어, 청바지랑도 스커트랑도 너무나 잘 어울리는 옷이고요. 어, 팔 소매통 자체도 정말 넉넉하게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옷입니다. 가슴 단면 지금 오십사 나오고 있고요. 전체적인 기장감은 셔링 잡지 않았을 때는 오십칠 정도 나와 있기 때문에 기장감도 넉넉하게 사이즈 넉넉하게 입을 수 있는 루즈 핏의 티라고 보시면 되고, 오부터 칠십 반 정도까지는 정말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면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